네, 월요일의 남자 어바웃 우리동네 박학다식 아이콘 양성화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박학다식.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다
말해드려요.
말해드리요.
말해드려요. 박학다식은 좀 그렇지 않아?
박학다식.
부담스러우신가요?
<laughs> 박학다식
<laughs> 상당히
써 있어서 그렇게 하긴 했는데
예.
부담 느끼시는 것 같은데.
재기발랄까지는 괜찮았는데 박학다식은 제가 그다가 놀라운 일이 여러 가지네요.
네.
박학다식도 놀라운 일이고 아나운서가 본인의 속도를 줄이면서 운전하겠다고 이해한 것도 참 놀라운 일입니다.
네. 아, 왜요? 그럴 수 있죠.
<laughs> 정말 재기발랄의 아이콘이십니다.
줄여야죠. 줄여야죠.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재기발랄 안전운전해야죠.
안전운전 해야죠. 네.
아, 옆에서 웃겨가지고 조용히 웃는 데 힘들었습니다.
<laughs>
예, 너무 힘들었어요.
자, 어쨌든 9월 이제 다 말해 드리오 첫 시간인데 오늘은 또 어떻게 가을다운 가을가을한 소식 가지고 오셨나요?
자, 예. 네. 아, 지금 제 복장부터가 이제 가을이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약간 여름 같기도 한데 아닌가요?
코디 옷 잘못 가지고 왔어.
<laughs>
<laughs> 여름 느낌이래. 가을이야, 가을. 가을 가을 하지 않습니까?
네.
9월 하게 되면.
머리 색깔도 바뀌셨고.
예. 아, 머리를
그러게요.
네.
제가 가을을 맞이해서 지지난주에 나왔구나. 지지난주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머리 좀 감정색으로 바꿨습니다. 가을
좀 톤 다운
그러니까요.
느낌으로.
되셨네요.
좀 약간 톤 다운에 있어서 여러분에게 좀 다운 다운을 하지만 그래도 <laughs> up되는 느낌으로다가 좋은 소식 전해드릴 텐데
<laughs> 네.
네.
일단 뭐 9월 하면 가을, 가을 하게 되면 일단 뭐 독서의 계절이다라고도 많이 말씀하시는데 뭔가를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뭔가를 배우면서 좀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두 분께서는 어때요?
맞아요.
가을 준비 좀 헛헛한 마음 뭘로 채워가면 좋겠다 계획된 거 있나요?
헛헛한 마음을 채울 계획은 일단 오늘 뭐 먹지? 이렇게 어플을 보는.
그렇죠. 헛헛하면은 일단 배를 채워야 헛헛하지 않으니까 지금 꼬르륵 소리가 좀 나긴 하는데 잘 좀 채워보겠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요.
정말 정말 천고마비의 계절이 <laughs> 맞는 것 같습니다만
책도 좀 사야 될 것 같긴 하고요. 네. 네.
네.
마음을 좀 헛헛한 마음 채우기 위해서 무언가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우리 두 분의 말씀처럼 배를 좀 채우겠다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전 개인적으로 여수에 있다 보니까 여수하게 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섬이거든요.
네.
365개의 정말 많은 섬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기회에 섬에 대해서 조금 알아가고 배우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좀 가져봤는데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좋은 정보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이 프로그램 바로 여수시 도서관 프로그램인데요. 길 위의 인문학. 이게 매년 해오고 있는 프로그램이긴 한데 이번 주제가 좀 좋습니다. 섬, 바다, 그리고 여수라는 주제로 함께 하는데 일단 주제부터가 뭔가 좀 낭만적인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네.
예.
섬, 바다 그리고 여수인데 인문학이 함께하면 어떤 느낌일지 굉장히 궁금하고 좀 낭만적일 것 같은데 기본 지식이나 소양, 섬에 관한 것들을 채워주는 그런 프로그램인가요?
당연한 거죠. 기본 지식이나 소양 분명히 채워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오. 네.
이게요, 이번 강연이 섬연구소 소장인 김재윤 시인이 담당을 하게 됩니다. 한국의 섬, 여수의 섬 그리고 여수섬의 토속 음식에 대한 인문학 강의인데 일단 토속 음식에서 두 분이 좀 약간 눈이 반짝반짝해지는 것 같은데요.
좋아요. 음식.
정말 좋죠.
네. <laughs>
대면 강의와 비대면 강의로 나눠서 신청을 하게 되는데요. 대면 강의를 신청한 30명에 한해서는 실제로 여수의 섬을 탐방하는 답사까지 진행이 되는데 여수섬에서 대표적인 섬인 금오도와 안도로 떠나본다고 합니다.
실제로 떠나는 거예요?
네. 야, 또 전문가인 또 강시인과 함께 또 이야기를 하면 아주 즐거울 것 같은데 두 군데 또 다 다녀오셨잖아요, 섬을.
네. 저는 사실 여수의 섬 다양한 곳을 많이 갔었고
어디가 좀 더 좋으시던가요? 네.
네.
금오도 같은 경우에는 올해 봄에 제가 혼자서 비렁길을 다녀왔었는데 이게 외로움보다는 섬이 나를 지켜주고 있다는 생각, 그리고 섬이 내 친구다 이런 생각을 함께 좀 많이 하게 되는 곳이었고 비렁길의 아름다움, 정말 코스가 많지 않습니까?
네.
코스 보면서 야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고, 그리고 안도 같은 경우에는 풍경이면 풍경, 음식이면 음식, 뭐 하나 빠질 곳이 없는 곳이라 제가 이 역시도 지난 봄에 제가 간 것 같은데 촬영을 다녀왔었는데 두 곳이 다 정말 엄청나게 좋은 섬이어서 아마 그래서 금오도와 이번에 안도를 선정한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그러게요. 여수에 살면서도 이런 섬을 직접 갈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거든요. 저도 관심이 막 생기는데 어떻게 하면 신청할 수 있나요?
맞아요.
상당히 중요하죠. 오늘부터 신청이 진행이 됐다고 하는데요. 신청을 진행하신 분들께서는 9월 30일부터 매주 목요일에 5차례에 걸쳐서 진행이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대면은 30명, 비대면은 70명, 그러니까 총 100명인데 이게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여수의 섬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발빠르게 신청해 주셔야지 함께 참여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기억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강재윤 시인께서는 또 저희 프로그램에 나와 주셨었어요.
네.
또 기억하실 텐데 섬 아주 또 전문가십니다. 이분의 지식 경험 통해서 섬을 이해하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다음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인가요?
세계 최초로 김양식이 시작된 곳이 우리 지역에 있다는 거 혹시나 두 분은 아실란가 모르겠습니다.
아, 저희가 이 진행을 얼마나 했는데 당연히 알죠.
알죠. 광양에서 그 김으로 시작하는 그분이었는데
태인동의 김여익공.
맞아요. 김여익공의 이름 따서 김이 김이래요. 광양시고.
이런 정보를 가지고 오시면은 저희랑
<laughs>
아니,
곤란해요, 좀.
이거 저희가 알고 있는 건데 이거.
박학다식이라고 소개했는데.
이거 잘못됐는데 <laughs> 이 친구들 많이 알고 있네. 그래요. 맞습니다.
네.
정답이고요. 저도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은데 1640년 광양 태인도에서 김양식을 성공한 분이 바로 김여익 공이죠.
네.
일단은 김여익 이분의 성함은 꼭 기억해 주셔야겠고요.
네.
자, 그래서 광양에서 김여익 공을 기리기 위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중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건 김을 주제로 요리를 배우는 오감만족 광양 김여행 김 요리를 부탁해입니다.
오, 김부, 김부.
오, 김부.
네.
일단은 이름부터가 상당히 <laughs> 뭔가 좀 확 온다고 그렇다고.
친숙해요, 친숙해요.
네, 어떤 행사예요?
이게 광양시 향토 청년회에서 주관하는 행사이고요. 9월 8일, 9일, 10일 그리고 9월 13일과 14일 이렇게 5일 동안 진행되는 행사입니다.
맞아요.
네.
얼마 전에 그 향토 청년 회장님 오셔서 소개해 주셨던 행사여서 참 익숙한 저희한테는 그런 친근한 행사이기도 한데 뭐 김밥은 기본이고요.
맞아요.
김장아찌, 김전, 김국, 김부각까지 이런 다양한 요리를 배울 수 있는 기회라고 하시더라고요.
좀 전에 그 사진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들이 김밥 싸는 모습 있잖아요.
고사리 손으로. <laughs>
그러니까 진짜 아이들하고 같이 참여해도 저 괜찮은 프로그램이 아닐까 생각이
맞아요. 맞아요.
네.
드는데 두 분께서는 이렇게 좋은 정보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참여하지 않으셨다는 게 정말 안타까운 일인데요.
<laughs>
사실 제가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가장 뿌듯하게 소식을 전해드릴 때는 요 포인트입니다. 이번 참가할 때 참가비 무료.
오.
아, 그러면 또 생각이 달라지죠.
뿌듯해지지, 뿌듯해지.
그러니까요. 무료였어요? 저 몰랐는데.
네네네.
무료입니다.
<laughs>
오.
그리고 또 하나, 사실 지역 내 소식을 제가 전달해 드릴 때는 뭐 광양이면 광양, 순천이면 순천, 여수면 여수, 그 지역의 시민들만 참여가 가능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요건요, 광양 시민이 아니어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어.
그러면 주변 지역에 저희도 참여를 다 할 수가 있는 거네요?
폭넓게 참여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 네.
일단은 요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말씀드리겠지만 여수 MBC의 이장금으로 불리고 있는 이용선 아나운서, 취미가 요리.
이장금이 <laughs>
아, 제가 장금이었나요?
예, 예.
아, 이장금 혹은 뭐 용주부 이런 별명들이 있죠. 네.
용주부의 요리하는 남자, 샵 요리하는 남자, 샵
그렇군요.
<laughs> 샵 이용선.
이장금. <laughs> 네.
<laughs>
이용선 아나운서 좀 참여할 계획이 좀 있나요?
네. 아니, 근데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보통 김은 뭐 볶음밥에다가 뿌려 먹는 정도로만 활용했지
예. 예. 예.
싸먹거나. 네.
싸먹거나 김밥 싸거나 김 요리가 진짜 어렵기로
그치. 어렵지.
아, 어려워요.
손꼽히거든요. 어려워요. 이런 기본적인 재료 같은 것들이
어.
예.
굉장히 맛을 내기 어렵기 때문에 저는 다음으로 미루겠습니다.
그렇군요.
아,
<laughs>
<laughs>
그렇구나.
다음으로 미루겠고 자신이 없어요.
자신 없는 모습이에요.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laughs>
원래 이렇게 용감하죠. 예, 용감한.
무식하면 용감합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네.
근데 이게 음식 만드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 아트 체험 같은 것도 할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거는 이거 지금 정보가 자꾸 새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이렇게 아트 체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와, 이게 뭐예요?
예, 상당히 멋지게 아트 체험이 가능한데요. 이게 모집 기간이 또 중요할 거잖아요. 여러 가지 체험이 가능한 이 체험은요, 모집 기간 밑줄 쫙 돼지꼬리 땡땡 하셔야 되는 게 바로 내일까지예요.
옛날 사람, 옛날 사람.
<laughs> 내일까지 돼지꼬리 땡땡 내일까지 신청 가능하니까 광양시 향토 청년회로 신청하시면 되니까 전화번호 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곳으로 내일까지 꼭 신청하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인문학 강연에 이어서 요리 강좌까지 정말 알차게 가을가을한 소식들로 잘 꾸려주신 것 같습니다.